11월, 과연 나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일까요? 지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심장을 두근두근 뛰게 하고 싶은 분이라면 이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나만 아는 언니의 타로 다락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볼 타로는요, 바로 그 사람의 심장을 두근두근 뛰게 해줄 나의 매력 한 가지 찾기예요. 오늘은 평소와 달리 선택지를 8개 준비했고요. 원포인트 타로 리딩인 만큼 리딩의 내용은 짧지만 좀더 간결하고 명확하게 내용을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했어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이고요. 고를 시간 드릴게요. 1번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그 사람을 사로잡을 수 있는 나의 한 가지 매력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는 수많은 매력이 있지만, 11월 한달 동안 그 사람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가장 큰 매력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1번분의 매력으로 정의카드가 나왔어요. 11월 한달 동안 그 사람은 1번분의 공정한 모습에 더욱 이끌리겠네요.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때로는 우리가 아는 사람의 편을 들거나 공정하지 못한 태도를 취할 때가 많죠. 하지만 1번 분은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어떤 나의 정보다는 원칙, 그리고 자신의 목표를 따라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런 현명한 모습이 1번 분의 상대방에게는 크게 매력적인가 봐요. 그래서 이런 공정하고 때로는 칼같이 딱딱 잘라내는 어떻게 보면 아주 야무진 이런 모습들이 일 번분의 상대방에게는 이 사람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내가 정말 함께하고 싶고 존경할 만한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든다고 해요. 기본적으로 1번분의 상대방은 1번분의 인품, 능력에 대해 어느 정도 존중하는 태도를 갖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1번분은 1번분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보여주실 필요가 있고, 만약 둘 사이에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분쟁이나 다툼이 생겼을 때, 여기에 있어 스스로에게도 대단히 공정하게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 사람의 마음을 1번분의 것으로 생겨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11월 한달 동안 이 사람의 마음을 좀더 나에게 가깝게 하기 위해서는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일들이 생겼을 때 정의 카드를 떠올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때는 나의 이런 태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가차없이 보여질 수도 있지만, 11월 한 달만큼은 이런 태도들이 나를 좀더 품위있고 품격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1번 분이 지금 떠올리는 상대방의 마음도 조금씩 조금씩 나에게 딸려오게 될 테니까, 정의카드를 기억하시면서 그 사람의 마음 꼭 가져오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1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11월 2번 분이 생각하는 상대방을 사로잡을 수 있는 단한 가지 매력은 무엇일까요? 물론, 이번 분에게는 수없이 많은 매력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번 한달 동안 내가 너무나 좋아하고 생각나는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카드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그런 이번 분에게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네요. 상당히 좋은 카드예요. 이런 리딩에서 이 카드가 나온 걸 보면 이미 두 사람은 가까워질 수 있는 어떤 행운의 시기에 들어왔다고 볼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럴 때에는 어떤 매력을 어필하지 않고도 이 사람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사람과 만날 만한 장소에 많이 가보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내가 학교에서 만난 사람이라면 같은 수업을 듣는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의 강의실 근처를 조금 걸어본다든지 만약 회사에서 만난 사람이면 그 사람의 부서 근처에 가본다든지 혹은 소개팅에서 만난 사람이라면 만남의 시간을 늘려보는 것처럼 나에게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의 활동성이거든요. 그래서 매력, 어떤 나의 능력보다도 지금은 그냥 나 자체로 이 사람이 나에게 당겨올 수 있는 좋은 운이 들어왔으니까요. 만남의 횟수를 늘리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어쩌면 우연을 가장한 만남을 몇번 가지는 것이 만약에 지금 관계가 답답하게 어느 정도 이상에서 흘러가지 않고 있다면 굉장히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운이 좋을 때에는 잠깐의 눈에 마주침, 잠깐의 설레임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달라지곤 하잖아요. 왜 우리가 연애를 이야기할 때 타이밍이라고 말하잖아요. 마치 이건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야구에서도 그런데요. 점수를 낼때 내지 못하면 그 다음에 역전당하고는 하죠. 그래서 이렇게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도 최대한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많이 활용하셔야 해요. 그래야 내가 운이 조금 나빠졌을 때도 이 관계가 좀더 활기차게 아주 사랑스럽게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점꼭 명심하시고, 이번 분이 마음을 사로잡고 싶은 그분과 좀더 많은 시간을 보내보세요. 그러면 예쁜 사랑 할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3번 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 11월 가장 어필할 수 있는 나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물론 3번 분에게는 수도 없이 많은 매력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그 사람의 심장에 딱 꽂힐 만한 매력을 제가 찾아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달 카드가 나왔네요. 달 카드는 때때로 연애점에서는 조금 오해받기 쉬운 카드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달을 떠올려 보면 어떤 이야기들이 떠오르나요? 세상에는 달이 나오는 수없이 많은 로맨틱한 이야기들이 있죠. 로미오와 줄리엣도 달밤에 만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분과 어떤 로맨틱한 이야기들, 그리고 나의 낭만적인 면모를 보여주시는 것이 좀더 3번 분의 매력을 전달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것이 꼭 우리가 연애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하는 어쩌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이야기보다는 3번 분의 감수성, 3번 분의 마음에 있는 어떤 예쁜 이야기들을 보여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고요. 지금 한달 동안은 이분이 3번 분의 눈동자로 바라본 세상에 대해 듣는 이야기를 듣는 걸 좋아할 것 같아요. 우리는 너무나 다르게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죠. 그런데 3번 분에게는 세상을 좀더 아름답고 예쁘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전화를 할 기회가 생긴다면 아주 늦은 밤 잠들기 전에 두 분이서 하루 종일 있었던 일들, 그리고 내 내면에 간직해둔 어떤 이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꺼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그 사람에게 하루 종일 있었던 아주 평범한 일들을 이야기하기보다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하면 좋을 텐데, 그 특별한 이야기라는 것이 정말로 일상에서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일들 말고요. 내가 걸어가면서 봤던 예쁜 꽃, 뭐 작은 이야기들, 누군가의 미소, 그리고 지난번 보았던 당신의 예쁜 눈동자라든지, 요런 아주 사소하지만 특별한 아름답고 예쁜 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시면 세상을 보는 당신의 시야에 상대방이 빡푹 빠지게 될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저도 이런 달카드가 나온 3번분의 눈에 비친 세상은 어떤 빛깔이고 어떤 모습인지 궁금해지네요. 그러니 그 소중한 이야기를 꺼내서 3번분이 생각하는 그 사랑과 행복하게 연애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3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4번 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을 푹 빠지게 할 11월 한달 동안 4번 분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일까요? 4번 분에게는 물론 여러 가지, 셀수 없이 많은 매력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그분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할 매력을 제가 찾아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전차 카드가 나왔어요. 4번 분은 굉장히 무언가를 향해 노력할 수 있는 사람인가 봐요. 그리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 모습이 4번 분의 상대방의 심장을 뛰게 한다고 하거든요. 이 사람은 4번 분이 무언가를 노력할 때 어쩌면 태양처럼 빛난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세상에는 보면 노력할 때 아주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죠. 물론 모든 노력하는 사람들은 저마다 아름다울 수 있겠지만 4번 분에게서는 특히 그 에너지가 느껴지나 봐요. 우리는 모두 생물이죠? 갑자기 무슨 소린가 싶겠지만 생물이라는 것은 내면의 에너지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 생명력이 넘치는 사람을 보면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끌리나봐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것들을 활기라고 부르죠. 활기찬 사람은 언제나 매력이 있고, 그중에서도 사범분은 아주 아름다운 활기를 가진 사람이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11월 한달 동안 4번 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과 좀더 가까워지고 싶으시면 4번 분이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고요 이분과 데이트를 할 기회가 있다면 거기서도 우울하고 침울하고 지쳐있기보다는 좀더 액티브한 활동들 예를 들어서 뭐 등반 암벽 체험을 같이 해본다든지 아니면 뭐 산에 같이 가본다든지 그것도 아니라면 양궁장에 가서 난공을 쏴본다든지 그것도 아니라면 뭐 게임을 아케이드 게임장에 가서 게임을 같이 해본다던가 같은 조금 앉아서하기보다는 일어나서 땀을 흘리며 할수 있는 어떤 활동들을 찾아본다면 사범분이 그분의 마음을 가져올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4번 분은 무언가를 열심히 하겠다는 활기와 반짝임이 있는 사람이니까요. 그 자신감 잃지 마시고요. 삶에 대한 그런 태도만 보여준다면 4번 분이 생각하는 사람과 오래오래 행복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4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5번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11월 한달 동안 5번 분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일까요? 물론 5번 분에게는 수도 없이 많은 매력이 있지만, 11월 한달 동안 그 사람의 마음을 가장 두근두근 뛰게 해줄 그런 매력을 지금부터 찾아드릴게요. 그리고 그런 5번 분에게는 지금 죽음카드가 나왔네요. 어쩌서 매력이라는데 이런 카드가 나왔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카드는 굉장히 좋은 카드이기도 해요. 어떤 의미에서 좋은 카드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 5번 분의 상대방은 5번 분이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계속해서 살아나가는 모습, 의지력, 굳은 마음 그런 것들을 굉장히 좋게 본다고 해요. 5번 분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5번 분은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온 것 같거든요. 우리가 인생을 전체를 바라봤을 때, 죽음이 있으면 삶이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돌아가시고 나면 어린 아이들이 태어나는 것처럼 삶은 순환되고 반복되죠. 그리고 그 어려운 삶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5번 분의 상대방은 5번 분의 이런 일상의 모습, 단순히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모습만으로도 굉장히 멋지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존경할 만한 사람이고, 그리고 의연한 모습이 어쩌면 이 사람이 도와주고 싶다라는 마음을 자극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5번 분이 11월 한달 동안 이분과 가까워지고 싶으시다면, 일상의 이야기들을 서로 나누면서 어떤 것이 어렵고 힘들었는지 고민 상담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만, 그 상대방과 고민 상담을 할 때는, 거기서 내가 너무 힘들어 하거나, 너무 지쳐 하거나 하기보다는, 어떤 일들이 있었고, 그래도 나는 잘 살아가고 있다, 요런 점들을 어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민 상담이 때로는 들어주는 사람에게 힘이 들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 사람의 사적인 일들, 그리고 평소라면 말하지 않았던 어떤 비밀 이야기를 나눔으로써 두 사람이 급격하게 가까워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5번 분이 좋아하는 누군가가 있으시다면, 둘만 할수 있는 이야기를 해 보시면서 차츰차츰 조금씩 조금씩 스며들듯이 가까워져 보세요. 그러면 그분도 5번 분의 매력에 흠뻑 빠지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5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6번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6번 분의 어떤 매력이 11월 그 사람의 심장을 뛰게 할까요? 6번 분에게는 수많은 매력들이 있지만 그 사람의 마음에 직격하는 것은 단한 가지 매력이죠. 그리고 그 매력으로 바로 심판카드가 나왔네요. 이건 무슨 뜻일까요? 심판의 날이 오면 인간은 여태까지 지었던 죄와 내가 한 잘한 일들에 대해서 심판을 받게 되죠. 이런 것처럼 6번 분은 칭찬을 꽤 잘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무언가 잘못했을 때 그걸 엄격하게 잘 타이르지만 그렇다고 다른 사람을 모욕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상대방은 6번 분이 자신을 칭찬해 주는 말 잘했다고 하는 말을 들을 때 6번 분이 더 좋아 보이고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드나봐요. 사실은 칭찬이라는 건요 쉬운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있을 때에만 영혼이 담긴 칭찬을 할수 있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너는 영혼이 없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어떤 상황일 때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 그 사람에 대해 제대로 관찰하지도 않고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은 채 그냥 건성건성 하는 칭찬에 대해서 사람들은 그렇게 반응하잖아요. 그런데 6번 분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상대방의 매력을 잘 보았다가 그 점에 대해 칭찬을 아주 잘 해주시는데요. 그런 점들이 6번 분의 상대방에게 크게 와닿는 것 같고요. 그래서, 한달 동안 6번 분은 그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잘 보셨다가 그 사람이 하는 행동에 있어 칭찬해 주세요. 이 사람의 생김새처럼 스스로 물려받은 어떤 것이 아닌 그 사람이 노력해서 이룬 성과에 대해 칭찬해 주실 때 이런 매력이 배가 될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심판이라는 것은 우리가 타고난 것에 대해 벌을 받는 게 아니에요. 물론 원죄라는 개념도 있지만, 어쨌든, 내가 한 행동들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어떻게 살아갔는지에 따라서 벌을 받거나 상을 받는 것이 바로 심판의 날이거든요. 그러므로 6번 분께서도 그분이 어떻게 하는지 유심히 보시고 그 사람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열심히 칭찬을 해주신다면 두 분의 관계 한결 가까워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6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7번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11월 한달 동안 7번 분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일까요? 7번 분에게는 수많은 매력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7번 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의 심장을 두근두근 뛰게 해줄 단한 개의 매력을 지금 찾아드릴게요. 7번 분에게는 절제카드가 나왔어요. 절제카드는요, 조화와 균형의 카드이기도 하고요, 여기 물줄기에서 보듯이 회복의 카드이기도 해요. 아마도 7번 분은 친구들이 다투었거나 여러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그 사람을 물처럼 잘 이어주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성격이 가끔씩 조금씩 조금씩 변한다고 느낄 만큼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 따라서 사람들을 잘 맞춰주고 이끌어 줄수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그런 모임 속에서 엄청나게 눈에 띄거나 마주 목소리가 크거나 하는 쪽은 아니지만 사람들은 그런 7번 분의 곁에 있는 걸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사람 곁에 있으면 내가 낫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내가 좀더 나아지는 느낌이 든다고 하거든요. 우리 꽃한송이와 꽃다발을 떠올려 봐요. 꽃한송이가 있을 때 굉장히 예쁜 꽃이 있고 여러 가지 꽃송이가 합쳐져서 꽃다발이 되면 더욱 더 빛나는 꽃들이 있죠. 바로 7번 분에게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따스하고 부드럽고 곁에 있으면 내 마음이 낫는 것만 같은 매력은 어떻게 하면 조금 더잘 드러낼 수 있냐면 그 사람이 이야기를 걸어올 때잘 들어주시고요. 어떤 고민이나 무언가 이야기를 해온 때, 그 이야기에 있어서 진심으로 대답해 주시면 좀더 가까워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쩌면 모임이나 내가 자주 나가는 곳에 그 사람이 있다면 그 모임의 분쟁 같은 것들을 내가 나서서 해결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여러 사람들의 말들을 잘 들어주면서 조금씩 중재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 모습에 반해 상대방이 더욱 가까워질 수 있겠네요. 기본적으로 11월 한달 동안 7번 분에게는 아주 온화한 매력이 넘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밑을 보고 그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다가올 텐데, 그럴 때 이야기를 들어주고 친절하게 웃어준다면 아마도 두 분이 좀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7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8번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11월 한달 동안 그 사람의 심장을 뛰게 할 8번 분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일까요? 8번 분에게는 수많은 매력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그 사람의 눈길을 사로잡는 건 바로 이 매력인 것 같네요. 8번 분께는 태양카드가 나왔어요. 8번 분은 어떻게 보면 아이 같고, 어떻게 보면 귀엽고, 어떻게 보면 발랄하고 따스한 매력을 갖고 있나 봐요. 한낮의 태양을 떠올려 보면 주변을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만큼 홀로 눈부시게 빛나죠. 어쩌면 8번 분은 웃는 얼굴이 매력적일 수도 있겠네요. 만약 잘 웃지 않는다고 해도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8번 분이 그분 앞에서 많이 웃고 즐거워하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8번 분의 천진난만한 매력에 그분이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고 싶어 할것 같아요. 따스한 온기를 찾, 이... 따스한 온기가 있는 곳으로 나아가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모든 생명체들의 본능이죠. 그만큼 지금 8번 분은 11월 한달 동안 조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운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바깥 활동을 좀 활발히 해보시고요. 그렇게 깔깔거리고 웃으면서 주변 친구들과 함께 노는 모습 그리고 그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했을 때 진심으로 즐거워하고 웃어주는 모습 같은 것들이 그 사람의 마음을 좀 설레게 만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태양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8번 분의 내면 속에 어린아이가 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내가 나이를 먹고 이래도 될까? 내가 너무 철이 없는 게 아닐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마음 속에 있는 이 어린아이를 마음 놓고 풀어주셔도 될것 같고요. 그런 행동들이 유치하거나 유아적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도리어 아주 사랑스럽고 손을 잡아주고 싶고 같이 걷고 싶은 어떤 상대로 보이게끔 하기 때문에 11월 한 달만큼은 하고 싶은 걸 하고 듣고 싶은 걸 듣고 이야기하고 싶은 걸 이야기하면서 이 사람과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태양카드가 나온 걸 보니 이분에게 8번 분의 매력을 전달하는 것은 사실은 좀더 쉬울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어쨌든 한낮의 태양이니까요. 모두가 볼수 있는 곳에서 아름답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셔도 되겠네요. 그러면 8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